네. 무엇이든 네 번째 시간. 벌써 소리가 들리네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니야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들어가게 해줄래 이제? 들어갈까 들어갈까? 어. 아유 아유. 안 가. 긴장돼. 아, 안경이 지금 난리가 나나. 아직 모르겠대. 살도 뭐 괜찮아.
괜찮아요?
이따가 뭐 또 설명을 해주겠지.
벌써 긴장했는데.
정체를 이제 들킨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니, 이제 알아, 이제 알아, 이제 알아. 아니야, 못 찾다. 한 마리 아까 못 봤어, 아리야. 어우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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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어우. 건강하게 위해서. 됐어, 됐어. 어, 마사지, 마사지, 마사지. 마사지야. 응, 그래. 마사. 오케이. <laughs> 아.
안녕하세요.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. 견생 이십 세 시대 수의사, 반려견, 반려인이 함께하는 무엇이든 물어보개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오십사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웰시코기 아리둥절과 함께하게 됐는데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아유, 아리는 뭐 제가 뭐 예전에도 병원에서 진료한 적이 있는 만큼 아까 엄청 반겨줘가지고 지금 벌써 체력이 지금 다들 지금 지쳐있는 상태인 것 같긴 한데, 오늘 뭐 지금 즐겁게 껌을 먹고 있지만 어, 또 이제 반려인분의 어떤 고민과 또 이제 웰시코기에 대한 또 정보들을 좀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맞아요. 네. 네.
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